네, 안녕하세요. 말입니다. 내일 제가 거기를 가요. 수련회 이박 삼일로 갑니다. 그래서 이박 삼일로 가게 돼서 제가 영상을 삼 일 동안 못 올리는 처지가 돼버렸어요. 영상을 삼 일 동안 못 올리는 대신에 ASMR 네, 영상을 제가 이비인후과 어, 내 귀에 모래가 네, 라는 주제로 이 영상 끝나고 뒤에 바로 이어지니까 네, 그거 보시면서 뭐 볼륨 조절 잘 하셔서 꿀잠을 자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제가 수련회 나가서 장기자랑으로 나가서 레크레이션 때 나가서 비트박스, 아, 북치기 빡치기를 할 거예요. 네, 그 영상도 선생님께 양해를 구해서 네, 찍어서 수련회 끝나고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수련회 끝나고 빠용 ASMR 잘 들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제가 아까 아침에 일 편 영상 처음으로 ASMR 찍고 나서 이 편 영상을 바로 찍는데요. 이 키네틱, 아 이거 요술모래 이거 소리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원 컨셉으로 한번 해볼게요. 병원 컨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손님. 여기는 마루 병원입니다. 네. 그리고 즉석으로 하는 거니까, 네. 자, 어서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놀이터에서 놀다가 넘어졌는데 귀에 모래가 들어가서 안 나온다고요? <laughs> 자, 그러면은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고, 귀를 일단은 귀가 넘어져, 넘어져서 모래가 들어갔으니까 일단 모래를 먼저 빼야겠죠? 네, 한번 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헉, 귀가 뭔가 두드려 보니까 좀 가득 찬 느낌이에요. 제가 그러면은 빼드릴게요, 모래를. 아, 여기에, 여기에 모래가 있네요. 모래를 빼드릴게요.
모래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네, 지금 환자분 상태 보니까 고막 바로 앞까지도 네, 모래가 들어가가지고 좀 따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귀를 좀 찢어야 될 수도 있어요. 모래가 뭉친 게 고막 안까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지금 바깥쪽에 있는 모래들은 다 빼고 있는데 안쪽에 있는 모래들이 그래서 좀 절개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할 수도 있는 게 아니라 해야 돼요. 그래서 마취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취 주사 놓을게요. 마취 시작할게요. 조금 따가워요. 들어갑니다.
네, 이제 마취를 했으니까 이제 좀 잘라버리, 절개를 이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개를 할게요. 이렇게 절개를 했으니까 이제 모래를 이제 빼볼게요. 조금 이제 귀가 아까 마취를 해서 둔해졌을 거예요. 둔해진 소리가 들리죠? 이제 한번 빼볼게요. 모래 소리가 들리죠? 고막 안에 들어가서 볼게요. 빨리 빼볼게요. 지금 고막이 보이거든요? 이게 고막이에요, 고막. 고막에 모래가 붙어 있어서 네, 다 뺐어요. 핀셋으로 뺄게요.
네, 이렇게 모래는 다 뺐고요. 집에 가서 귀 씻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귀 안에 소독은 해드릴게요. 집에 가서 이거는 임시 소독이니까 꼭 해주셔야 돼요. 이 화장지는 알코올이 묻어있는 화장지라서 이제 소독이 되는 거예요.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네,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돼요. 알코올 이거, 이거 나중에 포장해서 드릴 거니까 네, 이거 가지시면 돼요. 네, 이거 가격은 이게 제가 발명한 특수 화장지라서 이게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어렵게 제가 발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한, 음, 천억만? 네, 천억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싸드릴게요. 그러면은 이 정도가 한 만 원? 만 원이거든요. 만 원짜리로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깨끗해져요. 이렇게 소독은 했으니까 이따가 이거 천억 주시고 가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시술은 다 끝났고요. 집에 가서 꼭 물로 씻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네, 네, 이렇게 아주 처음 해보는 즉석 롤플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어색하네요. 네, 이렇게 이 모래를 가지고 저희 귀에 넣었다, 아니 귀에 키네틱 샌드 빼는 모래, 모래 빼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소리가 좋죠? 그러면 꿀잠 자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